이십삼 년식 네비게이터 블랙 레이블 모델이고요. 지금 네비게이터 모델도 할인 많이 되니까 구매하시기 좋습니다. 그 익스페디션이랑 가격 차이가 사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지만 사천만 원 차이가 나는 만큼이나 링컨의 고급스러움을 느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거든요. 그리고 가장 또 이 스트레스 덜 받는 블랙 시트이기 때문에 이것도 구매하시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 인기 많은 요트클럽 테마 하늘색 시트는 이미 다 나가고 없어요. 그게 제일 뭐 이 네비게이터의 좀 시그니처 컬러라고 할 수가 있는데 굉장히 이쁘거든요. 하늘색 컬, 하늘색 시트 그 요트클럽 테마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롤스로이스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실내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 정도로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고 이십삼 년식 끝내고 아마 이십오 년식으로 다시 들어올 것 같아요. 그 노틸러스처럼 디자인 변경된 거로. 이 에비에이터도 마찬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전동 사이드 스텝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뭐 이런 실내 디자인도 링컨만의 아이덴티티가 적용이 돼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이 센터 콘솔 하단에 수납 공간도 그 저 익스, 익스페디션 모델보다 훨씬 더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익스페디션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안 들어가는데 내비게이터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루프 마감도 이렇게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실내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특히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 네비게이터 모델이 훨씬 더 넓습니다. 아, 익스, 익스페디션 모델이 훨씬 더 넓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 이런 디자인 때문에 좀 덜 키운 것 같습니다만, 네. 보시면은 이 부분도 좀 관통이 되어 있어요. 이거 잘 모르시는 부분인데 되게 연결이 되어 있는 줄 아시는데 이 부분은 관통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뭐 이 정도 공간은 뭐 백 정도 그냥 기본으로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피아노 건반 같은 변속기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이렇게 우드 마감도 일체감도 있고, 열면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C타입 유에스비 포트, 충전 소켓, 컵홀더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토 홀드라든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꺼번에 같이 열립니다. 안쪽에도 이렇게 깊은 수납 공간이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뒷좌석 수납, 공, 여유로운 뒷좌석 공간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루프, 이 뒷좌석에도 제공이 시원한 선루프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 몇 인승이야? 삼, 이, 칠 인승 모델이라서 이렇게 중간에 또 armrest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armrest는 이제 선루프를 열고 닫으실 수가 있고, 이쪽에서 선루프 열고 닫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라든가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이 armrest는 이렇게 개방이 됩니다. 이 뒤쪽에 있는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요. 그리고 이렇게 루프 마감도 스웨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이 매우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드 링컨이 가장 좋은 점이 이 열 넘기기가 굉장히 편하다는 점이에요. 이걸로도 이렇게 이걸로도 이렇게 넘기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버튼으로도 이렇게 제끼실 수가 있고, 두 가지로 제끼실 수가 있다는 게 굉장히 편한 점이죠. 독일차는 이런 거 좀 적, 이 삼 열로 넘어갈 때 이 열 제끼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힘들다기보다 좀 조금 불편하죠. 뭐 그런 정도? 복합 연비는 칠 점 이 킬로미터가 나오고요. 이런 그 일체감 있는 테일 램프도 굉장히 멋스럽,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여는 거는 어디 보자, 어디 있더라. 오른쪽에 있습니다. 삼 열 폴딩 하시면 이렇게 이런 수납 공간도 제공이 되고, 삼 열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뭐 컵홀더라든가 포켓이라든가 유에스비 포트 이렇게 제끼실 수가 있고, 이렇게 하단에도 뭐 수납 공간이 있고요. 뭐 이쪽에 뭐 삼각대라든가 뭐 저 자키라든가 있습니다. 견인 스트랩이라든가. 그리고 이 유리 커버도 이걸로 제끼실 수가 있고요. 이거를 또 그 개조시켜서 뭐 배도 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개도 배도 끄실 수가 있어요. 네. 요 내비게이터 모델도 구매하시기 좋은 게 오히려 타호랑 어, 에스컬레이드보다 좀 좋은 점이 뭐냐면, 타호나 에스컬레이드 같은 경우는 배기량 육천이백 씨씨라서 세금이 좀 많이 나오는 반면에 이 익스페디션이랑 내비게이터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영 트윈 터보라서 배기량도 좀 그 육천이백 씨씨보다 좀 낮기 때문에 세금이 적으로도 좀 적게 나온다는, 나온다는 점이 가장 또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할인이 많이 된다고는 하지만 중고차 가격으로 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중고차 가격으로 생각하셨으면 하신 분들은 중고차 하시는 게 낫고, 요 새 차 같은 경우에는 좀 할인 많이 되니까 이번에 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